팔 장 테슈바의 고통과 그 빛의 치유력. 팔의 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뿌리 뽑을 때 우리는 고통을 경험함. 그것이 빛나기 시작할 때 우리가 테슈바의 생각에서 느끼는 고통은 이제 우리 자신으로부터 우리 영혼의 사악한 부분을 분리한 결과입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영적 유기체의 한 덩어리로 묶여있는 한 그것은 바로잡을 수 없으며 그곳에서 그들은 우리의 영적 전체를 손상시키고 해칩니다. 테슈바를 통해 이러한 사악한 존재들은 점차적으로 단절되고 우리의 기본 정신의 본질, 그 핵심으로부터 뿌리채 뽑힙니다. 그러한 모든 단절은 아픈 팔다리를 뿌리채 뽑고 의학적 이유로 절단하는 것과 같은 고통을 가져옵니다. 이것들은 내면의 가장 큰 고통입니다. 이것들에 의거하고 이것들을 통해서 사람은 자신의 죄악과 낮은 성향에 대한 어두운 종살이에서 벗어나 그들의 쓰라린 결과와 함께 자유로 나옵니다. 우리의 현인들께서는 이 생각을 케난 노예의 치아와 눈의 제거에 관한 논쟁에서 알게 되었고 결국 노예는 자유로워졌습니다. 시편 구십사 장 십이 절 하심께서 괴롭히시는 자는 복이 있나니 당신의 토라에서 그를 가르치소서라고 합니다. 창조주 당신은 당신의 토라로부터 우리에게 아이디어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의 후반부는 당신께서 그를 가르치다 라고 읽혀지기보다는 당신께서 우리를 가르치셨다 라고 가정적으로 읽혀질 수 있습니다. 베라코트 파이브 에이. 이 번 우리는 테슈바의 통증을 환영한다. 비록 테슈바에 대한 생각의 결과로 사람의 영혼을 공격하는 그 큰 고통은 때때로 그의 처벌에 대한 두려움의 측면으로부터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내면의 내용은 영혼의 모든 삶의 조건에 반하는 위반이 통증의 원인이며 이것이 야기한다는 사실 때문에 영혼이 타들어가는 본질적인 고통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통 그 자체가 그를 아프게 합니다. 이런 고난 가운데 놓인 좋은 보물 창고를 내심 알아보는 사람은 온전한 사랑으로 그들을 반기고 마음도 그들과 함께 편안해집니다. 이것으로 그는 많은 레벨을 올리고 그의 토라 학습은 그의 손에 확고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의 내면의 성품은 완벽해지고 그에게 각인되었던 그의 죄들이 지워지고 좋은 징조로 바뀌어 그 안에서 영혼의 호드, 광채가 두드러집니다. 삼 번. 테슈바가 우리를 우주와 재결합시킨다. 모든 죄는 개인의 인격과 모든 존재의 일체성과 모순되기 때문에 마음을 슬프게 합니다. 사람은 오직 테슈바를 통해서만 치유됩니다.
테슈바를 통해서 현실의 이상적인 상태의 초자연적인 풍요의 빛이 그를 비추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존재의 보편적 정렬과 통합이 다시 한번 그의 내부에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가 회개하고 치유된다. 이사야 육 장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의 고통의 근간은 그 사람의 죄의 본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근간과 그 성격에 더하여 생기는 것입니다. 모든 존재에 곧장 들어오는 신성한 빛으로 빛나는 존재의 구조와 반대되는 그의 영혼의 행렬은 훌륭한 방식으로 지향된 통합의 상태로 조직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죄악의 뿌리가 그들의 견해와 갈망과 마음의 질에 있어서 그 근본적인 영혼이 썩은 사람들은 악한 눈을 가지고 있어서 그들에게는 온 세상이 한없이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세상과 삶에 대해 욕설을 퍼붓습니다. 그들은 비장의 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심께서는 누구에게나 선하시다 라는 시편 백사십오 장 구 절 말씀을 이해할 지식이 부족한 어리석은 웃음으로 모든 존재를 조롱합니다. 사. 사악한 사람들은 비참하다. 그들은 삶에서 뿌리 뽑혔기 때문이다. 악인의 분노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전 세계에 대한 그들의 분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들의 영혼과 살을 소모하고 삶의 경험을 독하게 하는 그들의 쓰라린 우울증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이 부패의 근원은 어디에서 유래되었습니까? 우리는 분명하고 내적인 확신으로 이에 답합니다. 이 모든 것은 사악함의 근원에서 나옵니다. 악에서 악이 나옵니다. 사무엘 일, 이십사 장 십삼 절. 인간의 의지는 자유입니다. 삶의 목적은 그가 진정으로 강하고 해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 깊숙이 스며든 악함에 대해서는 그의 의지가 그것을 버리지 않으려 할 때 그것은 그의 삶의 균형, 그의 영혼과 존재의 모든 것, 존재의 전체와 세부사항의 모든 것 사이의 직접적인 관계를 파괴합니다. 이러한 조화의 파괴는 많은 고통을 가져옵니다. 그것이 사람의 영혼에 침투할 때 그의 고통은 격렬하며 공포, 분노, 오만, 수치와 절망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의로운 사람들, 곧 선하고 인자한 사람들, 곧 삶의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비참한 사람들, 악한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외칩니다. 와서 사세요. 돌아오세요.
당신의 악한 방식에서 돌아오세요. 왜 죽어야 합니까? 이케스겔 삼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셈의 선함을 즐기십시오. 기쁨과 빛, 평화와 고요, 신뢰와 존엄의 삶을 경험하세요. 하셈의 이슬처럼, 풀잎의 소나기처럼. 미가 오 장 육 절입니다. 팔의 오. 의인은 모든 것을 바로잡으려고 한다. 모든 의인은 신에 대한 밀착이 줄어들 때 큰 고통을 경험하는데 이는 그의 큰 갈증이 풀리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 고통의 결과로 그의 모든 사지는 그의 영적 피로의 크기 때문에 계속해서 산산조각이 나고 그는 세상의 어떤 기쁨과 편안함으로부터도 평온을 얻지 못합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창조주의 존재의 고통이며 모든 우주의 생명의 내적 존재는 그 삶 속에서 창조주의 초자연적인 완벽이 드러나기를 탄식합니다. 그 폭과 즐거움 속에서 초자연적인 완벽함을 드러내는 것은 사람들의 자유의지의 완벽함을 기다립니다. 이와 함께 모든 준비, 선행 및 자기 개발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므로 사디킴은 끊임없이 모든 사람들의 테슈바를 동경합니다. 사디킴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사람이 생명을 쫓듯이 죄 있는 자들의 축복받을 자격, 자쿠트, 가치를 찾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조할 테루마 백이십팔의 구. 사실은 그 자격이 이 모든 삶과 모든 세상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육 번. 의인의 테슈바가 전 세계를 바로잡는다. 사디킴이 테슈바를 행할 때 그들은 어두운 모든 길에 거룩한 빛을 비추게 합니다. 그들이 그들 안에서 찾아낸 흠, 그리고 그들의 마음속의 하강과 절망으로부터의 초자연적인 거룩함과 고듬의 맑은 빛으로 일어나기 위해 스스로 만들어내는 조언들, 이 자체가 세상을 밝히는 큰 빛이 됩니다. 누구든지 자기 안에서 테슈바의 위로의 깊이와 자기의 결점을 바로잡는 것과 관련된 생각에 짜증을 느끼는 사람은 그의 교정이 그의 손아귀에 있는 사람들과 교정이 아직 그의 손아귀에 있지 않은 사람들 둘 다 창조주의 연민을 바라는 사람들 모두가 사디킴과 함께 자신을 묶습니다. 이 사디킴의 온 세상을 새롭게 하는 테슈바에 대한 생각이 새 빛을 발합니다. 칠 번. 테슈바와 함께 세계의 조각들이 재결합함. 온 세상이 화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통일된 공명이 현실의 모든 방들과 그 틈새에 스며듭니다. 윤리의 내적 감각과 그것의 강력한 주장은 상호 침투하는 모든 존재에 통합된 메아리의 목소리로부터 이끌어냅니다. 사람의 영혼은 그들 모두로 가득 차 있고 그들 모두와 하나가 됩니다.
사상과 행위, 성격과 기질에서 윤리로부터 벗어나는 모든 것은 이질적인 실체가 되어 영혼의 모든 부분에 많은 내면의 고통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영의 고통의 근간은 죄 많은 영혼에 생명을 불어넣는 도관에서 모든 존재의 보편적 질서에 생명의 빛이 제거될 때 초래되는 떨림입니다. 영혼이 순수할수록 그 고통의 떨림에 민감합니다. 초자연적인 근원에서 쏟아져 나오는 테슈바의 삶의 흐름으로 고통을 잠재울 수 있을 때까지 느낍니다. 그 테슈바는 모든 찢어진 부분을 수선합니다. 그것은 삶의 이슬을 주르륵 흐르게 하고 존재의 모든 길에서 직접적으로 진행되는 삶을 만듭니다. 존재의 각 부분은 영혼이 초자연적인 부활로 돌아오면서 창조주의 큰 라하밈, 연민과 보편적인 기쁨으로 영혼의 일부를 포함하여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팔 번. 사람의 영혼이 고통스러울 때 그는 침묵으로 뛰어오른다. 테슈바에 의해 선동된 고통들, 사람의 영적 삶의 낮은 상태로 사상, 말, 기도, 외침, 느낌과 노래의 원천이 닫힐 정도로 영적 고통이 클 때나 전 세계의 낮은 상태가 매우 클 때 우리는 거기서 나오는 침묵의 원천인 생명으로 가득 찬 빛을 드러내기 위해 뛰어듭니다. 마른 땅이 웅덩이가 되고 목마른 땅의 샘물이 되리라. 이사야 삼십오 장 칠 절. 구 번. 테슈바를 하기 위한 사람은 고독한 내성에 참여한다. 생각하는 사람이 홀로 자기 성찰을 하고 그 안에 내면의 영적 능력이 드러날 때 그는 그의 부적절한 행동과 특성으로 인해 그의 영혼이 흠집난 모든 방식을 감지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내면적이고 깊은 슬픔을 경험하고 왜곡된 것을 바로잡는 방법을 찾기 위해 그의 영혼을 조사합니다. 그 내면의 슬픔이 온 힘을 다해 드러날 때 사람이 슬퍼할 것입니다. 외부 상황은 불확실해지며 피해와 문제가 있을 때 그의 내적 감정은 그렇게 확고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최고조에 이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통을 통해 도달하는 테슈바도 테슈바이기 때문입니다. 십 번. 테슈바는 창의적인 예술가들에게 가치 있는 주제이다. 테슈바의 내면의 고통은 우울한 가수들이 그들의 하프를 불러일으키고 비극을 묘사하는 사람들이 그들의 재능을 드러낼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십일 번. 사람의 멜랑콜리가 그를 정화시킬 수 있다. 죄들은 비탄 또는 고심의 본질입니다. 영혼이 정화되면 사람의 죄악의 본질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테슈바의 우울함이 영혼을 압도하고 그 안에서 회황과 수치심과 끔찍한 공포의 고통의 불길이 타오릅니다. 이것만으로도 영혼은 정화됩니다. 그리고 동요가 가라앉은 후에 다시 원기왕성하게 돌아와 힘과 본질적인 영광 속에 설 수 있습니다. 십이 번. 우리는 테슈바가 영혼의 깊숙한 곳까지 침투하도록 허용해야 한다. 우리는 우울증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테슈바의 빛이 영혼의 깊숙한 곳까지 침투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는 심장을 경악하게 하고 우울증을 테슈바의 모닥불의 열띤 쓴맛과 결합하게 하기 때문에 몸과 영혼의 가장 끝부분까지 독금처럼 퍼질 것입니다. 비록 테슈바가 우울한 요소를 갖고 있지만 그것들은 영혼을 정화시키는 정제의 불과 같아서 그것을 단단히 붙잡고 영혼과 조화되는 자연스럽고 지속적인 기쁨의 기반 위에 놓습니다. 십삼 번. 테슈바는 사람의 불안감을 씻어준다. 모든 죄는 사람의 영혼에 특별한 근심을 주는데 그것은 오직 테슈바를 통해서만 제거됩니다. 테슈바의 깊이에 따라 불안 그 자체가 자신감과 용감한 마음으로 변합니다. 죄의 측면으로부터 각인된 불안감은 사람의 얼굴, 그의 움직임들, 그의 목소리, 그 스스로의 수행 처리 방식, 그의 글씨체, 그의 웅변 스타일과 무엇보다도 그의 아이디어들을 글로 표현하고 정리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죄가 빛을 가리는 곳에서 흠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죄의 정도에 따라 그리고 죄인이 현재 관계하고 있는 일과의 관계에 따라 그 흔적은 맑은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인식될 수 있습니다. 라비 야코프 필버가 제시한 두 가지 해석 중에 하나입니다. 대안적 해석은 죄인과 그가 현재 관여하고 있는 사건의 관계에 따라 죄의 각인이 인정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사 번. 강한 의지로서만 테슈바를 할 수 있다. 선함과 거룩함을 얻기 위한 동기부여가 부족해서 생기는 괴로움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지혜는 오직 그 안에 있는 의지력의 축복에 따라서 고양됩니다. 죄는 사람의 동기 여부가 되는 것을 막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뜻을 분명히 하기 위해 테슈바를 행해야 지혜가 제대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은 인간과 그의 동료 사이의 죄에 대해 테슈바를 해야 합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도둑질입니다.
도둑질은 의지의 상승을 막습니다. 사람은 이 일에 자신을 많이 강화해야 하며 하심께서 그에게 구원을 보내심과 함께 그가 우리의 손으로 억압하는 것을 자제하기 위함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희망해야 합니다. 닐라. 십오 번. 사람의 절망은 그에게 희망을 주어야 한다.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절망은 도덕과 거룩함에 대한 높은 인식에서 비롯된 미묘한 내면의 반항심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절망 그 자체가 사람의 마음을 튼튼하게 하여 완전한 테슈바, 평온, 용기 있는 정신으로 그 자신의 모든 죄를 두려워하지 않고 회개하도록 해야 합니다. 십육 번. 결점에 대한 사람의 자각은 그의 영적 성장을 나타낸다. 한 사람이 자신의 모든 행동과 감정을 완전히 회개하고 바로잡는 것을 생각할 때, 비록 그가 이 일을 고려하는 정도까지만 했더라도 그가 많은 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이것들을 느끼는 강도가 세지며 흔들리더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문제의 본질입니다. 사람이 그의 거친 본성과 그를 휘감고 있는 사악한 특성들의 어둠에 쫓기는 한 그는 그의 범행에 특별히 민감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그는 자기의 잘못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자기의 눈에는 스스로가 의로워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도덕적 능력이 깨어나는 순간 그의 영혼의 빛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빛으로 그는 그의 모든 영혼을 비판적으로 조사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의 모든 얼룩을 봅니다. 그리고 그의 심장은 그의 최소량의 온전함과 추락의 깊이에 대해 크게 떨면서 그 자신 안에서 걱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그는 이러한 인식과 그에 수반되는 걱정이 그의 정신을 바로잡는 데 있어 보편적인 구원의 징조를 선언하는 최고의 신호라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그는 자신을 그의 하셈 안에서 크게 강화시켜야 합니다.